범천동에 사무실 확장공사 마무리가 됐습니다. 어, 이제 바닥이랑 저 시트지 사이 유리만 끼우면 마무리가 되겠네요. 내일 바닥하러 들어오고 모레 유리가 나오면 끼우면 이틀이면 마무리 되겠습니다. 어, 이 바닥에 싹 긁어 가지고 부착하는데 지장하게끔 싹 정리를 다 했고요. 여기 지금 회의실이고 회의실이고 회의실 안에는 어, 시트지 색상이 좀 틀립니다. 일단 그렇고, 이쪽은 기존의 사무실이랑 연결되는 복도, 그리고 여기는 이제 나중에 탕비실이 될 거고요. 이십구일날 가구가 들어오는데 어, 내일 바닥 정리하고 난 다음에 다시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